안녕하세요 여러분, 루리입니다. 요즘 진짜 밖에 나가면 너무 추워요. 진짜 손이랑 귀가 막 시렵고 아플 정도로 날씨가 굉장히 추워졌는데요. 아 맞아, 엊그저께는 첫눈이 내렸어요. 여러분도 첫눈 보고 소원 비셨어요? 저도 소원을 빌었습니다. 날씨가 추워지면서 우리 햄스터와 팬더마우스 아가들을 걱정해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셨는데요. 엊그저께 유튜브 댓글을 보다가 이런 댓글을 발견했어요. 언니 햄스터도 겨울잠을 자나요? 겨울철에 동면에 들어가나요? 이런 댓글을 발견했어요. 어, 그래서 제가 오늘은 햄스터 동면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오늘 영상도 정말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꼭 처음부터 끝까지 꼼꼼하게 시청을 해주시고 여러 번 반복해서 시청을 해주세요. 그럼 햄스터 겨울잠 동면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보도록 할까요? 야생의 햄스터는 동면을 합니다. 야생의 동물들이 겨울잠을 자는 이유는 추위와 먹이의 부족을 해결하기 위한 환경 적응 방법입니다. 하지만 인간이 키우는 햄스터는 대부분 동면을 하지 않습니다. 실내 환경이 따뜻하고 먹이와 물이 항상 제공되기 때문입니다. 간혹 키우고 있는 햄스터가 실내 환경이 너무 추워서 동면을 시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 동면에 실패할 확률이 높고 햄스터는 영원히 잠들게 될 수 있습니다. 햄스터가 본격적으로 동면에 돌입하게 되면 다시 살아 돌아올 확률은 매우 낮습니다. 그래서 동면을 예방하기 위해 햄스터를 키우시는 분들은 겨울 동안 햄스터에게 충분히 따뜻하고 안정적인 환경을 유지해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만약 햄스터가 동면을 시도할 경우 초기에 빠르게 대처를 하여 햄스터를 깨워야 합니다. 그렇다면 동면이란 무엇일까요? 네이버 국어사전을 보면 첫 번째로 겨울이 되면 동물이 활동을 중단하고 땅속 따위에서 겨울을 보내는 일이라고 쓰여 있고요. 두 번째로 어떤 활동이 일시적으로 휴지 상태에 이르게 되는 것을 말한다고 합니다. 햄스터의 동면은 첫 번째 내용을 말하는 거겠죠?
햄스터가 동면에 돌입하는 것은 잠을 자는 것과는 엄연히 다릅니다. 동면 중인 햄스터는 숨을 거의 쉬지 않고 체온이 평소보다 매우 낮고 움직임이 거의 없습니다. 햄스터가 동면에 돌입하게 되는 온도는 햄스터마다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 보통은 영상 오 도 이하로 내려가면 햄스터가 동면에 돌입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추위를 많이 타는 햄스터들은 십사 도에서 이십 도 사이에서도 동면에 돌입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추운 환경과 더불어 겨울철에 너무 작은 케이지, 부족한 먹이, 부족한 물 등 햄찌들이 아, 지금은 살아있을 타이밍이 아닌가 보다 라는 느낌을 받게 되는 경우 햄스터가 동면에 돌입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햄스터가 건강하게 겨울을 보낼 수 있을까요? 햄스터가 겨울을 건강하게 나게 하려면 먹이를 충분히 주어서 몸의 피하 지방이 조금 두터워지게 해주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또 햄스터 케이지를 베란다에 두어서는 안 되며 실내에서 따뜻한 은신처와 함께 생활하게 해주어야 합니다. 또 베딩을 봄, 여름철보다 충분히 두둑하게 깔아주어 스스로 온도를 유지하게 해주는 것도 필요합니다. 저체온증에 걸려 동면기에 들어가 동태되기 직전의 햄스터는 앞서 말했듯이 움직임이 거의 없습니다. 평소 사람을 싫어하는 햄스터도 동면에 들어가게 되면 건드려도 꿈쩍도 하지 않습니다. 또 눈을 뜨지 못하거나 눈알이 튀어나올 정도로 굉장히 커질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발바닥과 몸 전체가 매우 딱딱하고 차갑다고 합니다. 그럼 이제 햄스터가 동면에 돌입할 때의 모습과 대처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영상의 남자분은 오전 다섯 시에서 일곱 시 사이에 동면에 들어가기 시작하는 햄스터를 발견했다고 합니다. 아가의 몸이 딱딱하게 굳어가고 있는 모습 보이시죠? 정말 한시가 급한 상황으로 보입니다. 추운 겨울철에 혹시 모를 동면을 예방하기 위해 햄스터를 항상 수시로 확인해 주셔야 해요. 충분히 따뜻한 환경을 마련해 주었다고 해도 만약의 경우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주인의 관심과 사랑이 필요합니다. 지금 주인분은 햄스터의 체온을 높이기 위해 우선 따뜻한 수건으로 햄스터를 감싸주었어요. 드라이기를 이용해 햄스터에게 따뜻한 바람을 공급해주고 있는데요. 드라이기의 소음과 바람은 정상적인 햄스터들에게는 스트레스의 원인이 될 수 있지만 햄스터의 급격히 떨어진 체온을 높여주기 위해서는 위급한 경우에는 사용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어, 햄스터의 체온이 올라가면서 햄스터가 미세하게 몸을 움직이는 거 보이세요? 서서히 동면에서 깨어나고 있는 모습이에요. 시간이 조금 지나자 햄스터가 동면에서 완전히 깨어났어요. 아, 정말 다행이에요.
주인분의 빠른 대처와 정성으로 햄스터가 무사히 돌아왔어요. <sighs> 햄찌야, 이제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지내렴. 햄스터가 동면에 돌입했을 때 사람의 손에 온기가 있어 손으로 햄스터 몸을 감싸주고 딱딱하게 굳은 햄스터를 계속해서 마사지해 주시면 햄스터의 체온이 올라갈 수 있다고 합니다. 햄스터를 부드러운 수건으로 감싸준 후 드라이기를 이용해 체온을 높여주세요. 이외에도 적당한 온도의 전기장판에 수건으로 감싼 햄스터를 올려두거나 뜨거운 물이 담긴 물병을 햄스터의 옆에 두는 방법으로 햄스터의 체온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때 뜨거운 물이 햄스터의 몸에 직접 닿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그리고 바늘이 없는 소동물 전용 주사기로 설탕물을 햄스터의 입에 넣어주는 것도 햄스터가 기운을 차리게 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햄스터가 동면에 들어갔을 때 설탕물을 급여하는 이유는 따뜻한 물과 당분을 공급해주어 기운을 나게 하고 혈액순환을 도와줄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혹시 겨울잠에 빠져든 햄스터를 발견한다면 아주 미세한 숨, 아주 천천히 뛰는 심장이라도 살아있는 것을 꼭 확인하시고 앞서 알려드린 방법들로 즉시 햄스터의 체온을 높이고 죽음으로 깊이 잠드는 몸을 자극해서 햄스터의 몸속 환경이 신속히 바뀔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어, 여러분, 이렇게 동면에 대해서 함께 공부를 해봤는데요. 정말 이렇게 항상 함께 배워요 영상을 만들면서 저도 햄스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공부가 되고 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우리 작은 아가들이 추운 겨울을 조금이라도 더 행복하게 보낼 수 있도록 함께 도와주도록 합시다. 그럼 다음에 루리는 귀여운 햄찌 아가들과 또 예쁜 팬더마우스 아가들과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오늘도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 댓글 하나씩 꼭 부탁해요. 아, 그리고 여기 동그라미 스티커가 지금 뜨고 있죠? 이 동그라미 스티커를 꼭 눌러주세요. 이 동그라미 스티커를 누르게 되면 저를 자동으로 구독을 하게 됩니다. 원래 저를 구독하고 계시는 분들은 이 스티커를 또 누르면은 구독이 취소되니까 누르시면 안 되고요. 아직 구독을 하지 않은 시청자분들만 꼭 눌러주세요. 그럼 여러분, 안녕!